미스터트롯3 준결승 1차전 손빈아 돌풍에도 불구 우승은 불가능? 장윤정의 의미심장한 발언 TV 조선의 미스터트롯3가 또다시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며 명실상부한 트로트 오디션의 최강자임을 입증했다. 시청률 조사기관 1승 코리아에 따르면 2월 27일 방송된 미스터트롯3 10회는 전국 기준 15.2%를 기록하며 동시간대 전 채널을 압도했다. 뿐만 아니라 주간 예능 전체 1위는 물론 이날 방송된 모든 프로그램 중에서도 가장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트로트 열풍의 중심을 굳건히 지켰다. 순간 최고 시청률은 16.1%까지 치솟으며 싹쓸이 1위 행진을 이어갔다. 준결승 1차전 2라운드 개인전 척을 향한 치열한 전투. 이날 방송에서는 준결승 1차전 2라운드 개인전이 펼쳐지며 더퓨을 향한 본격적인 경쟁이 불붙었다. 이번 라운드는 1라운드 마스터 점수 플러스 온라인 응원 투표 점수에 이어 2라운드 마스터 1, 300점 플러스 국민대표단 200점을 합산해 최종 순위를 결정하는 방식으로 진행됐다. 이에 따라 출연자들은 단 한 점이라도 더 얻기 위해 사활을 걸고 무대에 올랐다. 그 중에서도 손빈아는 인상적인 무대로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하지만 심사위원 장윤정은 손빈아는 준결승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이고 있지만 우승까지는 쉽지 않을 것이라며 다소 냉정한 평가를 내놓아 궁금증을 자아냈다. 과연 그녀의 예측이 적중할지, 손빈아가 이를 뒤집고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단 10명만이 살아남는다. 미스터트롯3 준결승 1차전의 치열한 생존 경쟁 출연자들은 사력을 다했다. 단 10명만이 준결승 2차전에 진출할 수 있는 가운데 추가 합격이나 패자부활전 없이 곧바로 탈락이 확정되는 냉혹한 서바이벌이 펼쳐졌다. 최고의 실력을 갖춘 참가자들이 마지막까지 혼신을 다한 무대가 연이어 터져나오며 역대급 긴장감이 흐른 한 회였다. 손빈아 5위에서 1위로 폭발적 반전 드라마 준결승 1차전의 최종 1위는 손빈아가 차지했다. 중간 순위 5위에서 무려 2위까지 상승하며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낸 손빈아는 2라운드에서 압도적인 무대를 펼치며 경쟁자들을 따돌렸다. 특히 1라운드에서 상위권을 기록한 손빈아, 충길, 최재명, 김용빈, 추혁진, 박지훈 등도 더욱 강력한 무대를 선보이며 치열한 순위 경쟁을 벌였다. 이 가운데 중간 순위 1위였던 손빈아는 결승 진출을 위한 승부수를 던지며 고현철의 수선화를 선곡했다. 그의 특유의 폭발적인 고음과 감성이 녹아든 무대는 심사위원과 시청자 모두를 사로잡았다. 장윤정은 그에게 한계가 없는 무서운 참가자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13명의 마스터 중 9명이 100점을 주는 기염을 토했다. 그 결과 손빈아는 2라운드에서 마스터 점수 126점을 획득, 최종 1위에 오르며 준결승 1차전의 승자가 되었다. 우승을 향한 마지막 관문을 앞둔 도전자들. 과연 남은 준결승 2차전에서 또 어떤 반전이 펼쳐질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김용빈, 반전의 주인공 되다. 손빈아를 위협한 강력한 도전자 김용빈 역시 준결승 1차전에서 눈에 띄는 반전의 주인공이 됐다. 1라운드에서 온라인 응원 투표를 통해 놀라운 순위 상승을 보여준 그는 2라운드에서도 고현철의 안진아, 선아, 당신 생각을 감성적으로 소화하며 심사위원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마스터들은 그의 특유의 리듬감을 극찬했고 특히 박현진 작곡가는 최고의 가수가 될 것이라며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다. 김용빈의 2라운드 마스터 점수는 178점으로 1위 손빈아와 단 6점 차이에 불과할 정도로 치열한 접전을 벌였다. 충길, 정통 트로트의 진수 보여주다. 충길 역시 강력한 무대를 선보이며 정통 트로트의 저력을 증명했다. 그는 안진성과 함께 님 찾아가는 길을 선곡, 깊이 있는 가창력과 감성을 녹여낸 무대로 관객을 사로잡았다. 탄탄한 보이스와 무대 장악력으로 정통 트롯의 진수를 보여준 그는 마스터 5명으로부터 100점을 받는 기염을 토했다. 심사위원 영탁은 완벽한 보컬이라며 존경을 표했고 그의 무대에 대한 찬사는 끊이지 않았다. 충길의 2라운드 마스터 점수는 120점으로 상위권에 안착하며 준결승 2차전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박지우, 사랑은 다시 아리로. 드라마 같은 반전 연출. 박지우는 오승근의 사랑은 다시 아리를 선곡하며 드라마 같은 반전을 만들어냈다. 원곡자인 오승근마저 감탄할 만큼 감성적인 무대가 펼쳐졌고 그가 보여준 섬세한 표현력과 진심 어린 감성은 마스터들을 감동시켰다. 준결승 2차전으로 향하는 문은 단 10명에게만 열려있다. 손빈아의 독주 속에서 김용빈과 충길, 박지우가 보여준 강력한 도전이 또 다른 반전을 예고하며 결승 진출을 향한 마지막 대결이 더욱 흥미진진해지고 있다. 박지우, 숨은 명곡으로 감성 폭발. 오승근조차 감탄한 무대. 박지우는 오승근의 사랑은 다시 아리를 선곡하며 예상치 못한 드라마틱한 반전을 연출했다. 이 곡은 원곡자인 오승근조차 나도 이 노래를 몰랐다고 할 정도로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숨은 명곡이었다. 그러나 박지우는 곡이 가진 서사와 감성을 완벽하게 표현하며 관객과 심사위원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무대가 끝난 후 마스터들의 극찬 속에 그는 결국 눈물을 흘렸고 2라운드에서 마스터 점수 126점을 받아 최종 6위에 올랐다. 그의 감성적 접근과 진정성 있는 무대는 결승을 향한 강력한 발판이 되었다. 막내 유지우, 감성 폭발. 조조도 감탄한 무대 중 결승 무대에서 막내 유지우 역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했다. 그는 조조의 돌릴 수 없는 세월을 선곡하며 한층 더 깊어진 감성을 보여줬다. 특히 엄마를 생각하며 부른 무대는 깊은 울림을 선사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심사위원 조항조는 원곡자보다 더 잘 불렀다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고 유지우의 감성적 해석력과 표현력은 무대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 2라운드 마스터 점수 121점을 받은 그는 최종 8위에 오르며 준결승 2차전 진출을 확정지었다. 강력한 우승 후보 철록, 기대에 못 미친 무대? 반면 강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받던 철록은 다소 아쉬운 무대를 남겼다. 그는 고현철의 보고 싶은 여인을 선곡하며 감미로운 음색을 선보였지만 노래가 진행될수록 완성도가 아쉬웠다는 평가를 받았다.
심사위원들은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다며 냉정한 평가를 내렸고 기대만큼의 임팩트를 남기지 못한 무대에 대해 혹평이 이어졌다. 한편 박부진은 11위로 준결승 2차전 진출에 간신히 턱걸이하며 극적인 생존에 성공했다. 이제 남은 무대는 단 하나, 결승을 향한 마지막 대결이 펼쳐질 예정인 가운데 누가 최종 우승을 차지할지 귀추가